이거 다 할 때까지 엄마는 못 벗어나.
나는 이러고 있고, 둘은 저러고 놀고 있는 거야?
엄마 그거 다 했어. 봐봐. 봐봐, 여기 그거 다 했어. 당겨, 계속 당겨. 어, 그만 당겨. 그만 당겨. 그만 당겨.
엄마.
진짜. 진짜.
엄마.
응?
11시 롯데마트 열어?
아니지.
몇 시 열어?
어, 어휴.
10시.
10시? 엄마.
응?
11시 롯데, 롯데마트 가자.
내일?
크리스마스.
어.
내일은 일요일이래.
어, 어, 어,
사람 엄청 많을 건데?
어.
어?
어?
사람 많을 건데.
아침에도?
당겨.
그지?
또, 어, 그만, 그만, 그만.
우, 우.
이거 다 할 때까지.
맘마? 맘마 갖고 오래요.
엄마.
빨리.
엄마 이모랑 저번에 롯데마트 갔을 때 사람 없었는데 많이.
엄마. 맘마 갖고 오래요. 맘마?
응.
나 이거 하고 있는데?
맘마? 어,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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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
어?
어?
맘마, 맘마, 맘마를 달라.
그 이모 3학년 때 2학년 때 이모랑 롯데마트 갔었잖아.
그 엄마 가위가위보 해서 내가, 엄마 가위가위보.
이모 없어.